나는 오늘 아침에 화보 촬영 전날, 화보 촬영은 나를 처음 보는 사람들은 나는 주변에서 내가 무인도에 간다면 내가 최근에 내돈내산한 것은 진짜 많은데 던에게 받은 것은 나는 던에 <laughs> 나는 던과 이거는 그냥 나는 던과 이번 신곡은 신선하게 하고 싶다. 나를 기다리고 있는 팬들에게 안녕하세요. W 코리아를 보고 계신 여러분들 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키워드 인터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처음부터 어렵네요. 나는 컴백한 현아다? 제가 신곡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식상하지만 컴백한 현아다. 나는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샤워를 했다. 네, 씻고 나왔습니다. 제가 평소에 저녁에는 반신욕하는 거를 좋아하고 아침에는 샤워하는 거를 조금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 나는 화보 촬영 전날 뿌링클 치즈볼을 먹었다. 제가 팬분들이랑 소통하는 곳이 있는데 거기서 뿌링 치즈볼이 있더라고요. 근데 오리지널이 맛있냐, 뿌링 치즈볼이 맛있냐라고 물어봤는데 팬분들 300명 정도가 의견이 다 달라서 두 가지를 시켜서 먹어봤습니다. 살짝 부었어. 저는 오리지널 파였던 것 같아요. 오늘 화보 촬영은 도전이다. 제가 이것저것 다양한 거 try 해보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앨범이랑 살짝 비슷한 듯 하면서 이중적인 요소들을 보여줄 수 있어서 좀 신선한 작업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앞머리를 처피로 잘랐는데 이번에 촬영하면서 처음으로 여기까지 붙였거든요. 그런 것도 재밌는 도전이었습니다. 나를 처음 보는 사람들은 무섭다라고 <laughs> 말하지만 사실 나는 귀엽다. 네, 저를 처음 보는 많은 분들은 좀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활동해서 그런지 그런 이미지가 나쁘거나 싫다라고 느낀 적은 없는데 친해지거나 저를 아는 팬분들은 현아는 귀엽다라고 얘기를 많이 해주더라고요. 나는 알 수 없는 사람이다. 저도 제 자신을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매번 새로운 걸 하는 것도 좋아하고 새로운 음악을 듣는 것도 좋아하고 또 새로운 걸 하면서 많은 분들한테 이제 공유를 해드리고 같이 함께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래서 저는 이게 좋아요, 이게 싫어요 이런 것들이 없는 것 같아요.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뭔가 싫다 좋다가 이렇게 확실할 때도 있지만 일하는 거에 있어서는 좀 많이 열려있는 편이어서 그런 게 현아는 알 수 없는 사람이다. 나는 주변에서 만화 같다라는 말을 자주 듣는다. 요즘에 좀 그런 것 같아요. 저희 스타일리스트도 그렇고 그 미소의 세상이라는 만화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앞머리가 이렇게 일자로 돼 있고 미소가 이렇게 눈이 이렇게 돼 있어요. <laughs> 제가 봐도 조금 비슷하더라고요. 캐릭터 닮았다라는 얘기를 평소에 앨범 나올 때도 그렇고 많이 듣는 편인 것 같아요. 나는 무대 서는 것을 좋아한다. 원래는 Good Girl이라는 곡으로 컴백을 하려고 했었는데 사실 건강이 조금 체력적으로 많이 활동을 할 수 없는 컨디션이어서 운동도 열심히 하고 영양제도 잘 챙겨 먹고 현재도 관리를 열심히 하고 있지만 가장 생각이 드는 게 일단은 무대를 안 선다라는 것 자체가 좀 미쳐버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정말 무대를 좋아한다라는 생각을 작년 말에 진짜 부쩍 했었던 것 같고 요즘 앨범 준비하면서도 많이 드는 생각인 것 같아요. 내가 무인도에 간다면 소금이를 <laughs> 들고 갈 것이다. 제 반려견인 소금인데요. 사실 무인도니까 휴대폰도 잘 안 터질 것 같고 SOS를 요청해도 방법이 없을 것 같은데 그냥 받아들이고 소금이와 함께 행복하게 무인도에서 코코넛도 따서 먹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소금이랑 있으면 외롭지가 않아서 소금이랑 같이, 햇님이가 좀 든든하긴 한데 <laughs> 소금이와 함께하면 좋을 것 같아요. 따뜻하기도 하고. 내가 최근에 내돈내산한 것은 진짜 많은데 무대 의상도 있고 아이템들도 많이 있고 쇼핑을 진짜 좋아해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거? 스티커요. <laughs> 스티커, 알록달록한 스티커를 문구에 가서 샀는데 제일 기분이 좋더라고요. 제가 요즘 반짝이는 거를 봤을 때 기분이 많이 좋아지는데 제가 flex한 것 중에서 스티커나 그런 귀여운 아이템들이 오랜 시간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최근 남자친구 던에게 받은 것은 인형이다. 케어베어의 쉐어베어라고 보라 색깔 곰돌이가 있어요. 곰인형인데 같이 있거나 안고 자거나 하면은 저를 케어를 해주는 인형인데 역사가 깊어요. 하이틴 그런 무드인데 저는 보라색을 또 좋아해가지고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니까 안고 자라고 선물을 이만한 곰인형을 해줬는데 이름을 보듬이로 했습니다. 나는 던의 작업하는 모습을 좋아한다. 연인이지만 또 라이벌이기도 하다라는 생각이 매번 들어서 더니 씨가 작업하는 모습을 보거나 세상에 아직 알려지지 않은 음악들을 들었을 때 새로운 자극이 되거든요. 그리고 괜히 막 레슨 받으러 가야 될 것 같고 연습하러 가야 될 것 같고 그런 거 있잖아요. 라떼 누나 되기 싫은 느낌이랄까? 제가 연상이다 보니까 라떼는 말이야 이런 말 최대한 안 하려고 최대한 더 많은 것을 알고 싶고 공유하고 싶기 때문에 서로 그런 자극제가 돼서 던 씨의 작업하는 모습, 새로운 음악을 만들고 그런 일하는 모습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laughs> 나는 던과 5kg 이상까지 쪄봤다. 던 씨랑 만나면서 일단 둘 다 식욕이 잘 없어요. 제가 조금 더 있는 편이고 저는 식탐이 있는 편이라서 잘 먹는데 던 씨는 하루를 먹고 나서 며칠을 안 먹어도 될 정도로 약간 특이해요. 무식욕. 제가 하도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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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둘 다 공평하게 살이 많이 쪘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쪄본 이후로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이렇게 살이 오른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나는 던과 함께, 이거는 그냥 나는 던과 함께 할 때가 제일 행복하다. 이거는 네모가 없는 것 같아요. 이유 없이 존재 자체가 저한테는 행복이어서 하하 오그라들어. 나의 신곡은 1월 28일에 나온다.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이번 신곡은 신선하게 하고 싶다. 이번 신곡은 살모사다. 가사에도 나오긴 하는데 나 진짜 독하다, 나 독한 사람이구나 <laughs> 이런 걸 조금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나보다 더 독한 건 없어. Like 살모사. 살모사 같은 매력으로 많은 분들을 조금 사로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퍼포먼스도 굉장히 매력적이기 때문에 뱀 같다 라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과거에 나는 계속 발전했고 지금의 나는 노력한다 로 하고 싶네요. 저는 데뷔 때부터 지금의 제 모습을 보면 와, 많이 컸다, 많이 성장했다라는 기분을 받는 것 같거든요. 지금의 저는 만족하지 않고 계속 노력을 하고 싶은 나는 2021년을 알차게 보낼 것이다. 올해 첫 달부터 많은 분들한테 무대로 인사를 드릴 수 있어서 기쁠 것 같고 W 코리아 매체를 통해서 또 새로운 화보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또 좋은 것 같고 다양한 것들을 하면서 알차게 보내고 싶고 일도 하면서 또 소금이야 시간도 잘 보내고 사랑하는 우리 던이랑도 알차게 잘 보내고 그리고 또 바람이 있다면 이런 자연스러웠던 일상들이 어려워졌잖아요. 다시 이제 원상태로 돌아온다면 많은 팬분들이랑 좀 함께하고 싶다. 옛날에는 이렇게 눈 마주치고 악수하고 제가 안는 걸 되게 좋아해요. 팬들을 만났을 때 손잡고. 지금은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런 것들을 다시 소소하게 하면서 일상을 알차게 보내고 싶어요. 오, 나를 기다리고 있는 팬들에게 사랑한다 라고 말하고 싶다. 늘 고마워가지고 팬들한테 고마워라는 말을 많이 하는 편이긴 한데, 고마워라는 말이 되게 항상 작게 느껴지는 거예요. 새끼손톱처럼 작게 느껴져요, 저한테는. 그래서 이거보다 큰 말을 찾고 싶은데 더 큰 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고맙다, 사랑한다 라는 표현을 그냥 생각하거나 느낄 때마다 바로바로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최대한 표현을 많이 하려고 하고 있어요. 부담스럽다면 하지 않도록 할게. 오늘 Keywordinterview W KOREA 함께 시청해주신 많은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신곡 나왔으니까 많이 많이 들어봐 주시고 W KOREA 유튜브 구독, 좋아요 꾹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안녕! 옮기세요. <laughs> 저기요, 안도호 씨 조용히 좀 해주세요. 안도호 씨.